아, 제가 이렇게 오늘 복장을 이렇게 했는데요.
네.
아, 댄서가 왔어요.
맞아요. 직접 백댄서 같이 오죠.
백댄서 이쪽 돌아봐요. 네.
오야. 백댄서분들, 어야.
그 엠조이 댄스라고 서울 성남에서 좀 알아주는 댄스인데요.
와, 멋져, 멋져. 네. 예.
오늘 콘서트니까 뭔가 좀 보여주지 않냐 해서 같이 왔습니다. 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근데 궁금한 게, 완준 씨 콘서트인데 우리 철희 씨가 이렇게 힘을 준 이유는 그만큼 이제 좋아하니까 사실 무대 살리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요. 그죠? 예, 예, 예.
사실은 군산항아 말고 목포항 부둣가라는 노래가 있죠.
네. 네.
그 노래가 제 노래예요. 예, 완준이가 뜨면 내가 뜨기 때문에 그래서 온 거지 뭐 축하해주려고 온 건 아니고.
아, 이런 것들이 냉정합니다. 이 얘기는 뭐냐면 빨리 노래하라는 의미일 수도 있거든요.
예, 아무쪼록 우리 완준이가 히든싱어 우승자가 아닌 정말로 대한민국의 최고로 가는 트로트 가수가 됐으면 좋겠어요.
예. 네, 맞습니다.